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지는 시행에서 표본 공간을 S, 눈의 수가 3 이하인 사건을 A, 짝수인 사건을 B, 5인 사건을 C라고, 이게 C인 거죠, 그죠? C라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자, 일단은 얘는 이런 얘기고, 얘는 이런 얘기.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됐죠. 자, A와 B의 합사건, A와 B의 합사건 얘하고 얘의 합사건은 C의 여사건 같다. 지금 1, 2, 3, 4, 6이잖아. 1, 2, 3, 4, 6이니까 C의 여사건은 5가 아닌 거, 그지? 5가 아닌 거. 맞네, 그지? 기억 참이죠? A와 B는 서로 배반 사건이다. A에는 1, 2, 3, B에는 2, 4, 6. 2가 공통으로 지금 다 들어있지, 그치? 그래서 얘는 교집합이 존재하기 때문에 배반 사건이 아니야. 그죠? 그 다음에 A와 C는 서로 배반 사건이다. 자, A와 C에는 교집합이 공집합이죠. 따라서 배반 사건 맞아요. 그러므로 답은 4번이 되는 거예요.